맷 하비. 맷 하비. 안녕하세요, Jayden입니다. 오늘은 다크 나이트메어. 다크나이트. 다크나이트. 음. 뭐 아무튼 맷 하비 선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맷 하비가 KBO 진출 의사를 밝혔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에이전트를 통해서 KBO에 가고 싶다, 한국에 가고 싶다라는 의사를 밝혔다고 하고, 에인절스의 유산인 맷 하비 선수 이야기가 나와서 에인절스 팬으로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맷 하비는 이천십구 년 LA 에인절스에서 뛰었습니다. 오타니가 토미존 수술로 인해서 투수를 할 수 없었던 에인절스가 에이스 역할을 기대하고 야심차게 십일 밀리언, 백이십오억 원의 연봉을, 그러니까 이 팀은 아무튼 십일 밀리언 달러, 백이십오억 원의 연봉에 옵션 삼 밀리언, 삼십육억 원 정도의 옵션을 추가로 하면서 계약을 했던 선수인데, 그러니까 진짜 이 계약은 맷 하비 본인이랑 이거 엔젤스에서 계약한 사람 빼고 다 알았을 거야, 망할 거라. 사실 에인절스가 맷 하비 선수를 영입한 이유를 보면 이천십팔 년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처음에 뉴욕 메츠에서 방어율 칠 점 공을 찍고 있었는데 신시내티 레즈로 가고 방어율 사 점 오공으로 반등, 뭐 아무튼 반등에 성공했고 속구 구속을 구십사 마일을 유지하고 있다는 이유로 영입을 했는데, 선발진이 부실했던 LA 에인절스가 트레버 케이힐, 크리스 스트래튼, 그리고 마무리 코디 앨런 과 함께 영입했던 선수입니다. 하, 정말 이 팀은 무슨 말을 해야 하나. 어쨌든 이, 이 맷 하비 선수가 이천십구 년에 우리 연봉기부 천사에서 어떤 활약을 했는지를 적어왔어요. 삼 승 오 패, 방어율 칠 점 공구, 에프아이피 육 점 삼오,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오사이, 베이스볼 레퍼런스 더블유에이알 마이너스 영 점 구, 이알에이 플러스 육십사, 구 이닝당 피안타 구 점 오 개, 볼넷 사 점 사 개, 연봉 십일 밀리언 달러. 뭐 더 있는데 아무튼 이런 아름다운 스탯을 찍고 시즌 중반 칠월에 방출이 됐어요. 연봉은 당연히 풀로 지급을 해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하면 생각지 못한 방식으로 백이십오억 원이라는 돈을 허공에 찢어서 버릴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봐도 이보다 놀라운 방식으로 돈을 낭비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 팀인데 이 팀은 도대체가 뭐 아무튼 맷 하비 선수가 케이비오를 간다는 얘기가 있는데, 자, 지난 시즌 맷 하비 선수의 선발 등판들을 여러 차례 지켜봤고 맷 하비 선수의 투구를 분석을 나름대로 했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개인적으로 케이비오에서도 맷 하비가 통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이천십팔 년, 이천십칠 년 이미 성적이 떨어지기 시작했던 두 시즌하고 비교해도 이천십구 년에 모든 구종의 구속이 전부 다 떨어졌습니다. 속구 평속은 구십사 마일에서 구십삼 점 이 마일로 떨어졌고요. 슬라이더, 체인지업, 커브까지 총 네 개의 구종을 구사하는데 네 개 구종의 구속이 전부 다 떨어졌어요. 최저 영 점 팔 마일 속구죠. 많게는 이 마일 가까이 구속이 하락한 구종도 있어요. 속구, 슬라이더, 체인지업은 전부 구종가치 마이너스를 찍고 있고 유일하게 플러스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게 슬라이더인데 플러스 영 점 육을 기록 중입니다. 구십삼 점 이 마일은 백사십구 점 구구 킬로미터, 즉 백오십 킬로미터입니다. 케이비오에 비해서 메이저리그 스피드건이 조금 빠르게 나온다는 얘기가 있기는 한데 그걸 감안하더라도 백오십 킬로미터가 조금 안 되는 속구 구속이라면 케이비오에 가면 아직까지 구속면에서는 경쟁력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메이저리그라고 평균 구십삼 점 이 마일을 기록하는 속구를 던지는 선발 투수는 절대로 느린 공을 던지는 선발 투수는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십구 년 맷 하비의 속구 구종가치는 마이너스 칠 점 영입니다. 이천십삼 년 뉴욕 메츠에서 미래의 에이스로 낙점돼서 날아다니고 있던 젊은 시절 맷 하비의 속구 구종가치는 플러스 삼십이 넘었습니다. 그걸 감안하면 지금은 거의 배팅볼이 됐다고 볼 수 있죠. 속구를 던지는 족족 쳐맞으니 속구를 던지는 족족 맞으니까 이 선수가 대안으로 이천십구 년에는 유일하게 플러스 구종가치를 가지고 있는 슬라이더 구사율을 급격하게 상승시켰는데요. 그 슬라이더의 구종가치도 영 점대이기 때문에 사실상 먹히는 공이 없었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왜 그 돈을 주고 영입... 뭐 어찌됐든 간에 지금 메이저리그에서 KBO 진출 의사를 밝힌 선수 중에서 가장 네임드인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뉴스에도 메인으로 나오면서 올스타 출신의 사이영 후보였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맷 하비의 이름이 거론이 됐는데 제 생각에는 케이비오에서 이 선수 데리고 가는 팀은 폭탄 떠안는 겁니다.
첫째로는 일단 케이비오에서도 안 먹힐 확률이 높아요. 어, 속구를 포함한 모든 구종의 구위가 너무 많이 떨어졌고 케이비오가 아무리 메이저리그에 비해서 경기 수준이 낮다고 할지언정 지금의 하비가 용병으로서의 역할을 해줄 정도의 리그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둘째는 설령 맷 하비가 지금 구위가 케이비오에서 통하는 구위라고 할지라도 구 이닝당 사 점 사 개의 볼넷을 보면 답이 나오듯이 제구가 안 잡혀서 망할 겁니다. 제구가 진짜 거의 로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령 제구까지 잡고 구위가 케이비오에서 통해서 하비가 용병 에이스 역할을 해줄 수 있다고 쳐도 맷 하비의 멘탈을 감당할 수 있는 KBO 단장과 감독은 제 생각에 없을 겁니다. 왜냐면 메이저리그에도 없었거든. 아무튼 그렇습니다. 맷 하비 선수가 한국을 가고 싶다는 의사를 표명했다, 뭐 이런 기사를 봐서 급하게 영상을 틀어서 찍었는데 결론은 엔젤스.